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티비입니다. 여러분 상쾌한 아침입니다. 정말 요즘에 너무 경, 아, 정치가 격변하는 과정이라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어갖고 정신 못 차리겠는데, 좀, 좀처럼 패배감과 열패감에 빠져있던 저에게 어저께는 정말 기쁜 날이었습니다. 예, 어쨌든 사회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저희도 마지막 보루인 대법관이 이렇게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정말 아, 사법부를 아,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곳은 그래도 막판에 가면 사법부란 곳이 있구나, 이런 강한 자, 어, 사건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아, 어저께 뭐 자기 본인들의 그런 뭐 서울대 법대 출신들의 자존심을 지켜줬다 이런 말도 있지만 저 또한 이 국민들의 자존심을 지켜줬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제는 정말 그런 예, 뭐 기쁜 날이라기보다는 사회 정의가 바로 선 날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여튼 그런 면에서 감사했습니다. 예. 어쨌든 뭐 파기 좌판으로 끝냈으면 좋았을 텐지만 파기 환송으로 인해서 예, 뭐 파기 환송이나 거의 유죄 선고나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후보 사퇴까지 가는 게 당연한 거고, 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재명의 발을 꽁꽁 묶어놓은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본론으로 들어가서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이재명은 발이 묶인 것 같고, 더 이상 뭐 자기들 말하는 헌법 팔십사 조를 통해서 자기들이 뭐 어라 니들 판사들 니들 두고 보자 이런 식으로 협박하는 것 같은데 그 협, 그렇게, 그렇게 해봐야 판사들 자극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어떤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보십시오, 민주당. 예. 어찌됐든 그런 상황이 있는데 저는 이게 또 진짜 중요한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 저도 지금 아직까지도 저도 방향을 잘 못 잡았어요. 지금 뭐 두 달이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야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문재인 때처럼 그렇게 허벌, 그렇게 정신없이 그렇게 누구나 아무나 찍을 수 있는 상황 되면 안 되잖아요. 계속 한 육 개월을 주고 마음의 픽을 했다가 그리고 계속 어떻게 대처하는 상황 대처라든가 이런 능력을 보면서 우리가 후보를 다시 자기 마음속에 확실하게 픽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 없이 이러다 보면 또 선동이, 선동 선전에 혹해서 또 잘못된 후보를 뽑아갖고 오 년을 또 개, 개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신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분위기에 휩쓸리고 감정에 휩쓸리고 여론에 휩쓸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 신중하게 두 달 동안 고민해 보시면서 유월 삼일 날 정말 여러분의 올바른 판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저 또한 그렇게 하기를 위해서 정말 예, 뭐 일은 하겠지만 일 외에는 그런 정치에 관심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지금 압축이 됐잖아요. 예, 뭐 여당과 야당, 어, 후보들 봤을 때 일단 뭐 여당은 뭐 야당은 거의 뭐 이재명 독주고, 예, 뭐 북한과 같은 그런 경쟁률이 나오고 있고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쪽 집안에는 그쪽 집안 알아서 하는 부분이고, 여당에서는 사실 좀 고민이 됩니다. 저는 사실 고민되는 게 뭐냐면은, 아니 어떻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나는 솔로 십기 영식것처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국화랑 뭐 백합 있지 않습니까? 하는 것처럼 국가 앞에서, 그러니까 백합 앞에서도 어 자기는 얘기하는데 국화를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국화가 마음에 있지만 국화가 마음을 떠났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갑자기 은연중에 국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자기도 아, 실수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도 인터뷰할 때 그러더라고요. 아, 이성으로는 백합이 마, 맞다 치지만 자기는 잘 맞고 그러니까. 근데 뭐 어쨌든 차인 거니까 국화인데 국화를 계속 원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런 것처럼 저 또한 마찬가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분명히 그러니까 한동훈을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저 사람을 무슨 총리 같은 걸 해서 공격수로 쓰면 어떨까? 왜냐면 그런 장수 있지 않습니까? 삼국지 연의에서 보면은 우리가 뭐 일당백 그런 장수도 있지 않습니까? 관우, 유비, 장비처럼, 그다음에 뭐 조조, 조운처럼, 아니 조운이라든가 조운, 조자룡처럼 헌칼을 쓰, 뭐 세칼 쓰 하신 그런 사람처럼, 뭐 그다음에 또 있잖아요. 허저 뭐 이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런 장수들. 그래서 장수들이 귀한 거지 않습니까? 결국 그들이 실무자고 그들이 싸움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책사는 따로 있겠지만, 예. 그래도 그런 충성스러운 장군들, 그런 사람들이 필요한데 그게 좀 제가 생각하기에는 국민의힘이 약한 것 같아요. 예. 그런 저변이 약하다 보니까 계속 밀렸는데, 사실 한동훈을 그런 공격수로 쓸 수 있으면 정말 좋은 것 같은데, 한동훈이 이렇게 리더가 돼가지고 한다는 거 보면은 또 리더가 되면은 또 뭐 여야 이런 거 있죠. 할 거, 할 거 아닙니까? 물론 타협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또 정말 그 어중이 떠중이 그런 세력들과 손잡는 거 보면은 그게 저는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색깔이 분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괜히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세력가 연합한다 해가지고 그런 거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흩어 모여, 헤쳐 모여. 그다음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중도 보수, 중도팔이 하는 것들 저도 많이 속아봤습니다. 저도 나이가 적게 보면 사십, 마흔다섯, 마흔여섯이니까 살아보니까 이제 알겠더라고요. 선이 분명해야 되고 내부 분열이 가장 무서운 거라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예. 민주당은 워낙 그 운동권 사람이다 보니까 그걸 잘 아는 거죠. 심리, 생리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절대 다른 목소리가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국민의힘은 다르잖아요. 공부했고 자기 스스로 해서 힘으로, 힘으로 한번 업적을 이뤄봤고 또 본업에서 그런 걸 해봤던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유로운 거죠. 예. 누구한테 얽매이지 않고. 근데 이쪽은 정말 단결이 잘 돼 있습니다. 자기들은 아는 거죠. 공부를 안 했, 안 했기 때문에 스스로 뭉치지 않으면 먹고 살기 힘든다는 걸 압니다. 자기들의 그런 배지를 그걸 내려놓으면 죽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철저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 박원순, 오거돈 뭐 있지 않습니까? 아니죠. 이런 성범죄자가 나와도 여자, 여성 무슨 단체들 있지 않습니까? 찍소리도 안 하지 않습니까? 뭐 자기들이 가장 자기들이 재배하는 게 여성 아닙니까? 여성? 여성 인권? 뭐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근데 찍소리도 안 합니다. 그 보셨죠? 정말 그때 저는 한매를 느꼈습니다. 예, 저거 페미니스타 이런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거 보면 너무 너무 화가 납니다. 예. 하여튼 여성들이 평등을 요구하고 여성 인권 얘기하지만 그런 걸 이율배반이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부터 먼저 개선을 하고 그런 얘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서 저는 그래서 저는 선이, 선을 분명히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어쨌든 지금 좀 고민이 돼요. 분명히 한동훈을 시켜놓으면 잘할 것 같아요. 상대방 묵삽을 마-, 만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 달콤함에 몇 번 속아봤습니다. 이준석이라는 그런 인물을 제가 속아봤지 않습니까? 저도 당대표 뽑았습니다. 걔가 그랬죠. 저는 오늘부터 이준석을 개라 그러겠습니다. 걔가 예전에 그랬지 않습니까? 뭐, 뭐 엑셀 같은 거 해가지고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좀 혁신적이었던 것 같아요. 컴퓨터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그냥 놀아난 것 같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 놀아났다 걔한테. 예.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냥 말장난에 놀아났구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지금 우파들은 그러지 않습니까? 진짜 애국 보수 우파들은 사실 이까지 끌어온 게 애국 보수 우파들 아닙니까? 아스팔트 우파 사나이들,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 산업화 시대 역군들, 이분들이랑 젊은 세대들이 만드는 거 아닙니까? 물론 문수 형님이, 김문수 형님이 칠십오 세, 많이 저희 아버지들이랑 뭐 비슷한 연세대예요. 많이 이렇게 연세가 있으시지만 그래도 그 보수의 진정한 가치를 대변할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밑에 참모분들이 도와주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민주당처럼 문재인은 그냥 상황처럼 앉아있고 다 시스템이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일 인에게 맡겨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럼 또 그런 꼴 나겠습니까? 이준석 꼴 나지 않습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믿지 말자. 우리가 너무 젊고 화려하고 이런 거에 혹하지 말자. 그런 생각을 드는 거예요. 물론 아쉽죠. 저도 그런 걸, 그런 걸 보유하고 싶어요. 젊고 뭐 페라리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갖고 싶겠지만 그래도 중후한 벤츠를 가져야 된다. 중후한 벤츠가 이끄는 안정적인 그런 회사, 안정적인 나라가 되는 게 낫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저렇게 말 화려하고 상대방을 압도할 수 있는 거, 그런 잔잔바리 기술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물론 화려하죠. 그런 거를 항상 갖고 싶은 거죠. 정말 잘 나가는 걸 페라리, 예. 뭐 이런 거, 예. 람보르기니를 갖고 싶지만 잠깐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욕망은 그런 걸 갖고 싶어요. 하지만 벤츠 S클래스가 주는 안정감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 예. 그런 게 바로 우리 김문수 후보가 돼야 되지 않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제가 차를 비유했지만 지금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이제 진짜 확실한, 어쨌든 워낙 우리가 지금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선동 세력들이 있었, 있었고 그런 남한의 자, 잔존하는 그런 세력들 있지 않습니까? 북한, 예, 추종 세력들.
종북 좌파 세력들 이런 것들이 너무 드러났기 때문에 저는 한번 그렇게 안정을 다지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예. 물론 뭐 개혁적인 선, 인물이 나와서 하는 것도 좋겠지만 어쨌든 이제 분위기가 지금 다 몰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무주공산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후보도 낼 수 없는 민, 민주당과 대결이지 않습니까? 이제 공짜 싸움이 아닙니까? 우리도 한번 공짜 한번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맨날 민주당에게 공짜만 먹여주고 그렇게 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문재인 보십시오. 문재인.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게 문재인 아닙니까? 저렇게 양산에서 육십 평, 육십 평, 육백 평 대저택에서 육십 명의 경호원을 거느리고 그런 게 바로 아방궁에 살고 있는 문재인 아닙니까? 저런 사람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신중합시다. 흥분하지 마시고 일단은 제대로 된 사람 뽑아봅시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일단은 좀 따르기로 했습니다. 제 생각도 있, 있지만 여러 우리 보수 우파를 대변하는 뭐 서정욱 티비라든가 그다음에 또 여러 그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우파를 대변하는 티비들을 통해서 한번 신의 한수라든가 뭐 이런 거 봐서 일단 김민수를 좀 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문수 후보를 뭐 꽁 대신 닭이 아니라 꽁 대신 봉황이라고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말이라든가 젊음, 화려함 이런 거 속지 맙시다, 여러분. 뭐 문수 형님이 못한 것도 어쩌습니까? 엄청 대단한 사람입니다. 경기도를 이렇게 바꿔놓은 사람도 김문수 지사로 들었습니다. 광교, 광교 보셨죠? 광교, 광교 신도시. 그걸 만드는 사람이 김문수입니다. 한번 믿어봅시다. 김문수가 주는 안정감이 어떤 것인지 한번 믿어보고 싶습니다. 뭐 한동훈 안 뽑아서 후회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은 김문수로 가고 가려고 그럽니다. 물론 마음으로는 솔직히 뭐 이렇게 감, 감정으로는 솔직히 말해서 한동훈을 끌립니다. 한동훈이 싸우는 모습 보고 싶습니다. 한동훈이 그런 저도 맺힌 게 많아서 그렇습니다. 저런 저열한 정치인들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거죠. 뭐 빙고 포르노 부는 장경태 같은 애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애들 묵사발 내는 그런 모습 보고 싶어요. 하지만 개인적인 원한이나 안갚음 같은 거는 잠시 잊기로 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나라를 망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 거 잠시 내려두고 안정적인, 예, 나라의 기틀을 바로 안정적인 세상, 반석 위에 놓, 놓고 시작해야 되는 거니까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일단은 여론이 모여야 된다 생각이, 생각이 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깨끗한 손, 예, 털리, 털려도 털릴 게 없는 서울의 봉천동 아파트 이십사 평 임대 아파트 갖고 있는 김문수 후보를 저는 지원합니다. 예. 일단 그런 깨끗한 손으로 먼저 하고 그 다음 참신한 인물 뽑아가지고 한동훈 같은 그런, 그런 인물들 우리도 배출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게 해서 모아가지고 그런 사람들 많이 보유하면 되는 거죠. 그냥 장수들, 장수들 많이 보, 보유합시다. 그렇게 해가지고, 예, 우리도 장수들 많이 보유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선거 이겨가지고요. 예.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은 깨끗한 손으로 먼저 청소를 잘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된 건 아쉽지만 아쉬운 대로 이재명도 같은 선에서 정리됐으니까 이거만큼 어쨌든 차선책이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사실 예, 그동안 뭐 의료정책 뭐 이런 거 잘못해가지고 많이 힘들어서 좀 아쉬웠는데 어쨌든 간에 다시 이렇게 기회가 오는 거니까 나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보다. 예. 어쨌든 어쨌든 세상 공평한 것 같습니다. 예, 보면은 저는 그래서 일단 제 감정이 움직이는 건 약간 요번에는 좀 접기로 했습니다. 물론 가장 유력하고 한 거는 한동훈 것 같습니다. 예, 말을 워낙 잘하니까. 근데 저는 이제 더 이상 그런 거 선동되지 않기로 했습니다. 선동되고 이제는 정말로 예, 안정적인 좀 어눌하지만 또 외모가 좀 뭐 한다 하더라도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예, 진국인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우리가 사회에서 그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뭐 회사에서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렇게 화려하고 이런 사람들 이용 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용 많이 당해봤지 않습니까? 저는 이용 많이 당해봤게 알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더 이상 이제는 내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하지 않고 일단은 선배님들, 형님들, 그리고 부모님들이 한번 하라는 데 있지 않습니까? 한번 따라 보려고 합니다. 저 인생도 마찬가지로 부모님 시킨 대로 했으면은 지금 괜찮았을 겁니다. 근데 안 했습니다. 누가 야, 제, 제 인생이니까 제 마음대로 살다가 지금 이 꼴이 됐는데 이생, 이생마가 됐습니다. 이번 생은 망했다고 싶었는데 그래도 한번 그래도 이 나라는 잘 되지 않습니까? 저는 망했어도 나라는 잘 돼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번만큼은 한번 어르신들의 그런 현명한 지혜 판단을 한번 믿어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지금 저는 어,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 쪽으로 한번 힘을 좀 모아보겠습니다. 발품도 팔고 제 머릿수라도 한번 보태보겠습니다. 여러분 제 생각이 동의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네가 그러니까 틀딱이다, 뭐 꼰대다 이런 얘기 하겠지만 이번만큼 그런 소리 듣더라도 한번 나라를 반석에 올려놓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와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한번 일단은 뭐 그런 선배님들 얘기 잘 들어보고 다른 유튜버들 얘기 들어보고 한번 제 생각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저는 마음이 지금 뭐 오십 대 오십이었지만 어제 선고를 이후로 나서 아 진짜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된다면 일단 김문수 후보를 밀고 가자. 그리고 그 참모들, 그를 돕는 세력들이 얼마나 예, 그 세력들을 믿어보자. 그 세력들이 일하는 거지 상징적인 의미로 다 깨끗한 손으로 천황처럼 앉아놓고 밑에 실무자들을 잘 뽑아갖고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도 이번에 한번 많이 배웠지 않습니까? 이거 나라면 잘하면 정말 정신 안 차리고 일하다 보면은 나라가 헷가닥하면 넘어갈 수 있다는 걸 봤기 때문에 밑에 실무자들이 정신 바짝 차렸을 겁니다. 이번 교훈을 삼아서 정신 바짝 차리고 일할 수 있는 그런 실무자들을 많이 뽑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제대로 된 일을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한동훈 같은 그런 원맨쇼에게 속지 말아야 됩니다. 예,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더 이상 저는 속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제 노동절 하루 푹 쉬셨으니까 그 힘으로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